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부터 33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14장 22절부터 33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예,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면요, 아멘 하면 되고요, 안 해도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혹시 몰라서 안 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굉장히 친절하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보니까 요즘은 기도할 때도 그렇고 그 옛날에 그 기독교의 어떤 풍습같이 전통처럼 내려오던 그런 퍼포먼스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할렐루야 하면 아멘 하고 뭐 주여 삼창 뭐 이런 것들이 제가 볼 때는, 제가 여러분들하고 비슷한 때를 살아가는 입장에서 볼 때는 그리 나쁜 건 아닌데 몰라서 못하는 경우, 알아도 나하고 안 맞아서 안 하는 거는 뭐 괜찮은데 몰라서 또 못하는 경우는 좀 억울한 것 같아서 알려드리면 할렐루야라는 뜻은 무슨 뜻인가요? 할렐루야 뜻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안 시킬게요. 할렐루야 뜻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뭐예요? 할렐루야 뜻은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런 의미고, 아멘은 뭐예요? 옳소이다예요?
예, 그런 느낌도 있는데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의미예요. 그래서 기도할 때도 아멘, 또 말씀을 듣다가도 이렇게 어르신들이 아멘 하는 게 아, 저분 되게 극성이구나가 아니라 마음으로 좀 화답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 경험적으로는 저도 아멘 안 해본 적도 있고 해본 적도 있는데 하면 좀 더 집중이 되는 좋은 점이 있더라. 요 정도고, 제가 절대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아멘 하라고 강요하는 게 아니라 그런 문화가 있다는 걸 아셔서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고, 또 다른 분들을 볼 때에 오해가 없기를 바라는 마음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이 너무도 잘 아는 내용 중에 하나죠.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가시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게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조금씩 다 다르게 나와 있고, 그래서 전체를 비교해서 함께 살펴보면 좋은데, 공통점이 하나 있다면 이 모든 물 위를 걷는 이 예수님의 사건은 오병이어의 사건 뒤에 나옵니다. 오병이어 사건 종종 들어보셨죠? 물고기가 몇 마리? 5마리. 예, 이거 제가 오전에 삼남 예배 가서 10분 정도 앉아 있는데 물고기가 몇 마리 했더니 굉장히 큰 목소리로 5마리 하더라고요. 아마 오병이어다 보니까 차례차례 해서 헷갈리는 것 같은데, 물고기는 몇 마리? 떡은 몇 개? 근데 떡이 우리가 먹는 이런 떡이 아니라 좀 빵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서브웨이 가보셨죠? 샌드위치. 거기 플랫 화이트 빵 아세요? 예, 또 다이어트 좀 해보신 분들은 거기 가가지고 애꿎게 소스 다 빼고 그냥, 예? 발사믹에다가 그냥 올리브 기름 맞춰서 맛도 없는데 후춧가루에 의지해가지고 먹어보신 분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다이어트로 먹더라고요. 그 플랫 화이트처럼 뭔가 그런 빵 종류예요. 이 당시 거는. 그러니까 물고기 생선이라 이렇게 해서 먹은 것 같은데 그걸로 5,000명이나 되는 사람을 먹고도 남았다는 거죠. 몇 광주리? 아니, 아까 되게 시끄럽게 잘 떠드시던데 12광주리가 남았죠. 제가 이제 사역을 한 지가 20년 정도 되지만 확실하게 알게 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아, 우리 한국 교회가 사역적으로나 이런 건 열심히 했는데, 아, 성경 공부는 조금 많이 <laughs> 못했구나. 그리고 교인분들이 지적으로나 교양으로나 또 아니면 헌신된 마음이나 또 센스나 아니면 뭐 패션 감각이나 뭐 미적인 모습이나 외모 이런 건 다 좋아지셨는데, 아, 성경 말씀은 조금 잘 못하는, 하여튼 뭐라고 조심스럽게 <laughs> 하여튼 그렇게 됐구나 하는 걸 알고 있어서 사역할 때 늘 중점적으로 두는 게 여러분들이 모를 거라는 전제로 설교를 늘 합니다. 그게 막 모르니까 무시하고 막 멸시하고가 아니라 모를 수 있고 모르시는 분들이 한 분이라도 계시면 안 되니까 굉장히 친절한 좀 그런 느낌 드시죠? 설교할 때 이 사람 좀 친절하다. 그리고 좀 설교 좀 말씀 좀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뭘 저런 것까지 설명해줘? 하시는 분들은 제가 제 평균 계산으로 100명 중에 한 3명, 3명 정도는 뭐 저런 것까지 설명해줘? 당연히 떡이 5개고 물고기 2마리고, 그죠? 그런 건데 설명하는 이유는 제가 만나보니까 90%는 잘 헷갈리시더라. 그러니까 설교 들을 때에 알려드리는 게 필요하다. 우리 권사님들은 안 그러실까요? 우리 권사님들도 제가 성경 통독을 해보니 비슷한 상황이더라. 그러니까 모든 교회가 지금 상황이 그렇고 신학생들은 안 그럴까요? 제가 장로회 신학대학교 기독교 교육부 학생들을 성경을 가르쳐 보니 거기도 마찬가지더라 해서 좀 친절하게 설명을 하는 편인데요. 그래도 좀 이제 기본적인 것들이니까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를 해주세요. 막 구구절절이 설명하는 이유는. 그래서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제자들을 즉시로 재촉해서 어디로 가라 그래요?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라고 했어요. 어디냐면 이 배경이 갈릴리 호수입니다. 근데 갈릴리는 호수예요. 사방이 다 막혀 있는 건데 근데 워낙 넓어서 바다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 갈릴리 호수에 실제로 가보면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고 풍랑이 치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가는데 제자들이 무엇을 만나요? 바람이 거스름으로 고난을 당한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리고 고난을 당하는데 몇 시예요? 25절에 보면 밤 4경에 이들은 밤을 1경, 2경, 3경, 4경 이렇게 표현합니다. 1경은 6시부터 9시, 3시간 단위로. 2경은 그럼 몇 시예요? 9시에서 12시. 그 다음에 3경은 12시부터 3시. 지금 제가 제 아들하고 시계 공부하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4경이 3시부터 6시 사이니까 굉장히 힘든 새벽인 거죠. 그리고 날이 저물었기 때문에 아마 5시, 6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이 갔던 그 시간까지는 대략 한 6, 7시간 동안을 풍랑 때문에 고생한 거예요. 사실은 갈릴리 호수가 6시간, 7시간에 갈 거리가 아닌데 못 가니까 그 안에서 이제 막 고생을 하고 있더라. 그걸 어떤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이 지켜본 다음에 다가오는다는 표현도 돼 있는데, 어쨌든 예수님은 혼자 기도하시다가 그들에게로 물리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갑니다. 그리고 배는 어떤 배냐? 지금 성지순례 가면 큰 배를 타요. 그래서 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위에서 선상 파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저는 이제 따로 갔을 때는 원래는 그 바다 위에서 성지순례의 하이라이트 탁 성찬식 하면서 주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노래하면서 이 갈릴리 바다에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노래하면 그 예수님이 여기 직접 거니실던 그곳 하니까 느낌이 있어가지고 진짜 펑펑 울고 은혜가 되거든요. 근데 저는 둘이서 갔기 때문에 둘이서 성찬식을 할 수 없어가지고 다른 배에 얻어 탔는데 거기는 유명한 관광지예요, 갈릴리는. 그래 갔더니 2010년도였는데 무슨 노래가 나온지 아세요? 오빠는 강남스타일 노래가 막 나오고 사람들이 진짜 강남스타일 춤을 추더라니까요. 그때 제가 알았어요. 아, 진짜 대단하다. 그런 곳에서 난 혼자 우물가에 <laughs> 아, 도저히 안 돼가지고 그냥 같이 춤을 추고 말았는데, 아, 그 실패했어요. 두 번째 이제 청년들하고 갔을 때는 이제 딱 그 바다에서 성찬식을 했는데, 그 이제 또 바다에서 성찬식 하는 그 사람들, 우리 청년들 한 50명 있었는데 그 사람들 향한 영업을 하더라고요. 갈릴리 호수의 돌을 조그맣게 요 손톱만하게 잘라가지고 펜던트를 만든 거예요. 돌에다가 십자가를 붙여놨어. 그걸 판매를 하는데 세 개에 뭐 1달러인가 그랬어요. 내가 말씀드렸죠. 내가 이거를 우리 청년들한테 팔면 나는 몇 개 줄래? <laughs> 나 내 돈으로 사기 아까워서. 그랬더니 아, 이거 팔면 당신에게 정말 주겠다 해가지고 내가 이제 마이크를 들고 청년들한테 여러분, 갈릴리에 왔으면 갈릴리 돌 하나쯤 가져가야 되지 않겠냐고 <laughs> 그러면서 또 영업을 했더니 완판이 되는. 그리고 저는 그 <laughs> 목걸이 3개를 수고비로 챙겼던 경험이 있는 그 바다. 그 바다는 지금도 바람이 많이 불고 풍랑이 있는데 그때는 배가 컸어요. 근데 이 당시에 예수님 시대의 배를 발굴해가지고 이스라엘 박물관에 뒀는데요. 가보면 나무 목조선이고 그렇게 크지 않아요. 12명 차면 꽉 찰 정도의 길쭉한 배더라고요. 그 배를 주로 그 당시에 어부들이 타고 다녔다. 고고학적으로 증명이 됐으니까. 그 배를 생각해보면요, 너무 위험한 거예요. 그 갈릴리. 그러니까 그 고통 가운데에 예수님이 걸어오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알아봐요, 못 알아봐요? 못 알아보고 뭐라고 그럽니까? 유령이다. 우리 한국 정서로 하면 귀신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이걸 보면서 여러분들 무슨 생각하세요? 어휴, 믿음 없는 제자들이 믿음의 눈이 없어가지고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 하는데도 못 알아본다고, 이런 비슷한 설교도 보셨을 것 같은데, 뭐 설교가 틀린 게 어디 있겠습니까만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속초의 바다 정원 가보셨어요? 그 바다를 끼고 있는 속초 커피숍이 있습니다. 거기에 가면 이제 그 테라스 이렇게 밑으로 가면 바다 모래사장과 연결된 곳에 이제 의자를 두고 있는데, 거기서 제가 아들이랑 아내랑 가족끼리 커피를 마신 적이 있는데, 거기 밤이 되면 칠흑 같은 바다에 오징어 배들이 막 떠요, 이제. 그럼 그것도 너무 이쁜 거예요. 이거 뭐야, 전구가 이쁘니까. 그럼 이 시대에도 배에 불이 있었으니까 예수님이 딱 오셨을 때에 딱 비춰가지고 알아봤을까요? 지금 벌써부터 머리가 복잡해지죠. 이 시대에 진짜 불이 있었어? 이 시대엔 전기가 없죠. 그럼 뭘로 했을까요?
호롱불 같은 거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뭐 얼마나 비쳤겠어요? 그리고 뭐 지금 풍랑 쳐가지고 물 다 뒤집어지고 난리 났는데 어떤 곳이냐면 이곳은 지금 칠흑과 같이, 그러면 갈릴리니까 관광지니까 주변에 불이 밝게 비쳐 있으니까 뭐 바다도 다 비쳤겠지, 그런 곳이 아니에요. 어떤 상황이냐면 정말 한 치 앞도 안 보이고 보이는 거라고는 그냥 물이 막 들어오면서 바람이 치면서 죽을 것 같은 공포밖에 없는 그곳에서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당연히 유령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제자들이 여기서 예수님으로 봤다면 오히려 그 눈이 엄청나게 좋거나 뭐 그런 거예요. 근데 이런 분, 이렇게 질문하는 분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아니 그래도 예수님이니까 등장하실 때 LED나 뭐 이런 아이언맨처럼 뭐 달고 오지 않았겠느냐. 그러면 예수님은 인간이 아니죠. 하나님, 우리가 성화에 보면 예수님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뒤에 동그랗게 달처럼 그려서 그렇지 실제로 예수님이 계실 때에는 예수님을 아무도 못 알아봤잖아요. 만약 예수님 얼굴에 빛이 나고 뭔가 그랬으면 이 믿지 않는 사람들도 다 알아봐야죠. 예수님은 철저히 그냥 우리 인간 본연의 그대로 오시고 하나님이셨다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물 위로 걸어오신 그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제자들이 알아보지 못했던 그 상황들 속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세요? 즉시로 못 알아보고 유령이라고 소리치고 무서워하는 그 제자들을 뭐라고 하지 않으시고 즉시로 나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안심하라고 위로하셨습니다. 그걸 생각해 볼 때 여기까지도 크게 문제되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만일 주님이시거든, 만약에 빛이 나서 주님을 알아봤다면 주님이시네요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만일 주님이시거든 여전히 잘 못 알아보는 거죠. 그럼 나로 물 위로 걷게 하소서. 그래서 물 위를 걸으라고 오너라 했더니 물 위로 베드로가 걷게 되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가 바람을 보니까 다시 그 물이 파도에 빠져서 빠져가더라. 무서워서 물에 빠졌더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성경이. 그러니까 그때 예수님 어떻게 해요? 또 즉시로 그 베드로의 손을 잡아주시죠. 근데 그 전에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베드로가 소리치면서 주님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한 거예요. 기도한 거예요. 주님 구원해 주세요. 죽을 것 같으니까. 그리고 즉시로 손을 잡아 일으키시고 배로 오니까 뭐예요? 풍랑이 잔잔해지고 배에 탔던 모든 사람들이 야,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경배하며 절했다, 예배드렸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다, 이렇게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몇 가지만 좀 되새기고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첫 번째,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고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심을 경험한 그 인생이 예수님께서 즉시로 건너가라 하니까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건너갔습니다. 그 건너가는 그 갈릴리 바다 한복판에서 풍랑을 만났어요. 그래서 고난을 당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있었던 사람도, 제자들도 예수님 말씀 따라서 즉시로 말씀하셨을 때 <clears throat> 즉시 순종하고 간 그 길에도 풍랑을 만나서 고난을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을 얼마나 잘 들었어요. 즉시로 들었다니까요. 저는 요 며칠간에도 아내가 예를 들어서 빨래를 어쩌고 저쩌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내가 즉시로 해야 하기를 원하는데 내가 생각할 때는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생각을 하시면 안 돼. 그냥 아내가 시키면 그걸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아니 지금 이거 내가 지금 이거 안 해도 조금 있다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면 내가 나중에 나가는 길에 뭘 해도 이런 식의 생각을 하느라 즉시로 못했을 때에 사랑하는 아내가 즉시로 혼을 내죠. 당신 지금 뭐하냐. 말을 안 들은 거죠. 나는 하려고 했다. 지금 안 했으니까 소용없다. 이 논란에 이걸 제가 삼남 가서 설교했더니 한 9분 계셨는데 그 중에 3분이 막 빵 터지셔가지고 그분도 어제 혹은 엊그제 즉시로 순종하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었던 거죠. 예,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이해를 해주세요. 남자들도 다 생각이 있습니다. 시기가 좀 다를 뿐. 아무튼 그렇게 했는데 제자들은 즉시로 순종했는데도 풍랑을 만났고 고난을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결코 믿음의 여정이 아니거나 내 믿음이 약해서거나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보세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제자들 위로 물 위로 걸어올 때에 못 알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너무 힘들고 어려우면 주님을 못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거 가지고 예수님이 야, 너 나도 못 알아보냐 질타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아, 힘들어 죽겠는데 눈물 나 죽겠는데 와이퍼 이거 있잖아요. 비가 엄청 쏟아지면 아무리 와이퍼를 해도 안 보이는데 그걸 가지고 주님이 못 봤다고 하면서 더 막 그냥 풍랑에다 번개까지 막 쳐가지고 막 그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렇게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에 즉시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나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안심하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두 번째 즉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보세요. 지금도 질문이 막 생기실 건데 조금만 더 기다려보세요. 그리고 이제 베드로가 주님이시거든 나로 물 위로 걷게 하소서 해서 그건 이제 기질 차이예요. 배 위에 탄 제자들이 베드로는 이렇게 나와서 가는 스타일이고 아마 어떤 사람은 그냥 배에 남아 있는데 뭐 물 위로 걸었다고 해서 잘났고 안 걸었던 분 이건 아니고 이 베드로의 사건을 통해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게 있는 거예요. 배에서 풍랑을 만나서 죽을 위기를 겪었는데 주님을 보니까 주님이시니까 아, 주님께로 가는 게 더 안전하겠다 생각한 거예요, 베드로는. 그리고 주님을 향해 걸어갔을 때에 상식적으로는 훨씬 더 힘들고 어려울 물 위가 오히려 이제 단단한 바위 위처럼 안전하게 됐다는 걸 베드로가 경험했어요. 그런데도 내 시선이 내게 들이닥치는 바람이나 어려움에 집중하게 되면 결국 내가 배 위에 있던 것보다도 더 이제는 물에 빠지는 거는 더 고통스러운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보세요. 배 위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캐스트 어웨이 이런 영화 기억나시죠? 그런 종류의 그런 난파 이렇게 막 바다에서 막 그 뭐죠? 갑자기 단어가 생각 안 나네. 바다에서 파손하고 막 어려움을 겪게 돼서 이렇게 떠다니는 사람들을 뭐라 그럽니까? 네, 표류. 아, 표류 할렐루야. 표류 할렐루야. 아, 표류가 생각이 안 나네요. 아, 표류하는 영화들 보셨죠? 거기 보면 그래도 뱃속에 이렇게 붙잡고 있으면 갑자기 이제 화면이 바뀌면서 햇볕이 짠 비치면서 나무 판자 위에 주인공이 부시시 눈을 뜨면서 여긴 어디지 하고 나타나면서 살잖아요. 그래도. 그러면서 거기서부터 이게 간이 많이 막 SOS 하고 막 이런 장면들. 그러니까 배를 붙들고 있으면 그래도 부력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가능성이 좀 높은데 <laughs> 예수님 보러 물 위로 갔다가 거기서 빠졌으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는 겁니다. 더 힘든 상황 가운데 처해진 거죠. 근데 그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이제는 죽을 것 같으니까 할 수 있는 게 기도밖에 없으니까 기도했을 때에 그때도 주님은 어떻게 역사하세요? 또 즉시가 나옵니다. 세 번째 즉시. 즉시로 베드로의 손을 잡아주십니다. 근데 베드로의 손을 즉시로 잡았을 때에 베드로가 갑자기 그 물 위에 걷던 게 다시 물 위로 올라왔습니까? 아니죠. 생각을 해보세요. 이미 물 위로 걷는 건 끝났어요. 바람 보고 의심하면서 그냥 빠진 걸로 끝났어. 그래서 물에 꼬르륵 빨려 들어가는데 주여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기도했더니 주님이 즉시로 잡아주셨어요. 근데 여전히 베드로는 어디에 있어요? 물속에 있는 겁니다. 여전히 주님이 손을 잡아주셨음에도 바람은 치고요, 파도는 치고요, 내 몸은 여전히 젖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과정이 있습니까? 손을 잡고 이제 배 위로 구원하는 시간이 있는 거예요. 몇 초가 걸렸는지 몇 분이 걸렸는지 모르겠지만 확실한 거 하나는 얼마나 힘들었을까 베드로가. 그러나 반드시 주님의 계획은 뭐예요? 그 배 위에 올라가서 파도도 풍랑도 잔잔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보여주실 겁니다. 우리로 따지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경험하게 됐을 때 우리는 진짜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고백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볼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즉시 나오죠. 아, 내가 주님의 기적과 뭐 세상에서도 환호하는 그런 기복적인 그런 부분에서 내가 취해 있으면 주님은 그곳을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연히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잘해야죠. 열심히 일해야 되고 또 돈도 벌어야 되고 또 뭐 재테크도 잘 하셔야 되고 잘 근검절약해서 아끼셔야 되고, 저처럼 어제 아들이랑 둘이 저녁에 아내가 하루 종일 너무 고생해가지고 제가 이제 오후 4시에 데리고 명동을 가서 명동 성당에 가서 포켓몬 배틀도 하고, 그리고 충무김밥 먹고 싶다 하셔서 충무김밥에 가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있는데도 돈 아끼려고 아들 거 하나만 딱 시키고, 나는 충무김밥 안 좋아하니까 옆에서 국물 마시고, 근데 그릇은 다 써야 되잖아요. 뭐야, 오징어도 씻어야 되고.
김밥도 찬물에 담가줘야 되고 막 벌려놓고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 속에서도 그냥 막 마스크 딱 쓰고 교인들이 알아볼까봐 그렇게 한 이유는 딱 하나, 10,000원 아끼려고 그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것이 우선이 되면 주님께서는 반드시 그곳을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곳에서 마음을 떠나라고 하세요. 그리고 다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신앙의 여정으로 초청하시는데, 주님 말씀 듣고 이제 주님 말씀 따라서 믿음으로 가려고 했더니 풍랑을 만나요. 그럼 풍랑을 만났으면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으니까 갑자기 그 우리의 배가 풍랑 가운데서 갑자기 확 커지면서 쫙 뚜껑이 덮이고 잠수함으로 싹 바뀌면서 아쿠아 그처럼 물속에 물고기 구경하면서 그렇게 갈릴리를 통과해야 되는데 안 그렇다는 거예요. 가장 날 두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어두운 밤이 찾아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때 주님이 반드시 찾아오시고 말씀하시는데 내가 듣지 못하고 알지 못하면 여전히 우리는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주님이 여전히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물 위로 걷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셔도 또 내가 내 삶의 문제가 하나님보다 더 커 보이면 또 나는 이제는 뱃속에 있는 게 아니라 물속에 빠지는 것처럼 더 힘들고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그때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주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가능성은 오직 예수님께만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기도했을 때에 또 하나님께서는 즉시로 우리의 손을 잡으시고 이제 다시 평안의 하나님의 나라로 구원의 은혜로 우리를 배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이 그 물 속에 빠져 죽을 것 같은데 주님께 기도했더니 즉시로 손을 잡아주시고 이끌어주시는 그 사이가 때로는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길 수도 있어요. 주님께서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참 늘 고민인 거지만 분명한 것은 그 끝에는 하나님의 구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기도의 자리를 놓치지 마시고, 그리고 혹 내 삶에 고난이나 어려움이 왔을 때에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불신하는 그런 모습이 찾아올 텐데 그때도 기도하시면서 또 서로 부부간에 또 괜히 또 그냥 또 부부간에 괜히 불나가지고 불지르고 막 그냥 서로 그냥 괜히 기분 나쁘게 하고 그냥 사소한 걸로 싸우지 마시고 이 본문 기억하시면서 야, 지금 우리 가운데 온 고난과 풍랑 가운데 주님이 찾아오시는구나. 주님을 좀 찾아보세요. 내가 지금 다른 거에 눈이 팔리고 정신이 팔려가지고 지금도 내게 말씀하시고 내게 은혜 베푸시는 그 은혜의 자리를 놓치고 있는 건 아닌지. 예배의 자리도 그렇고요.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도 그렇고요. 또 하루하루 무심결에 들었던 그 찬양 가사에서도요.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 또 믿음의 동역자들 조 모임을 통해서도요. 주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 내가 그걸 못 알아듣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그렇게 이제 주님을 따라 물 위로도 걸어보시고 그러다가 또 바람 보고 그냥 또 주저앉아 빠지더라도 또 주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그럴 때 주님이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그 손을 배 위에 오를 때까지 주님은 놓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내가 여전히 바람을 보고 물속에서 허우적대느라 주님 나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그 은혜를 까맣게 잊고 지금 수년째 보내고 계시다면 다시 마음을 추스리셔서 오늘 본문처럼 아, 여전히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구나 믿음으로 동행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가장 깊고 어두운 바다에서 또 그 풍랑 속에서 여전히 우리를 위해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는 풍랑 속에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부선의 식구들 그 삶의 자리와 기도 제목과 또 사랑하는 자녀들 또 가족들을 위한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때론 그 기도 제목이 풍랑 속에 깊고 어두운 바다처럼 느껴져서 아무것도 내 힘으로 할 수 없다 느껴질 때 주님 이 본문을, 이 말씀을 기억하게 하셔서 내게 말씀하시고 내게 찾아오시고 나를 붙잡아 주시는 그 주님을 다시 만나 회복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찬양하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한량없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성령의 교통하심이 풍랑 속에서도 우리 주님 붙들며 믿음으로 기도하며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기로 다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부선의 식구들 삶의 자리와 기도의 제목과 또 우리 사랑하는 부선의 모든 선교지와 또 영락교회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